막 너무 짜고 치는 게 내 눈에 보이는 거야. 대본 갖고 하겠구나. 아, 이건 짜고 치는 거겠구나. 근데 여러분 정말 내가 제가 맹세하는데 여기 정말 대본도 없어요. 실시간 포차 찍잖아. 실시간 포차 찍으면 갑자기 사례자 들어오셔. 뭐 몇 살이 나이도 안 말해줘. 이름도 말 안 해줘. 그냥 그 시작이에요, 진짜. 좋게 얘기하면 정직한 거고 나쁘게 얘기하면 준비가 일도 없는 거지. 사전에 일도 얘기 안 해줍니다. 대본도 없어요.
너무 생인가요, 생?
너무 생이야. 날것이야.
진짜 이거 방송에도
안녕하세요. 잘 지내셨죠?
잘 지내고 있습니다.
네, 다행입니다.
<laughs> 선생님, 궁금한 게 유튜브를 왜 찍으시고 왜 하필 덕분티비를 찍으실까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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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이거 덕, 내가 이거 오늘 인터뷰하면 덕분에서 상 줘야 돼, 나. 네.
세상 만들겠습니다.
<laughs> 덕분티비랑 저랑 인연이 있어요. 처음에 제가 신 받기 전에 무, 어, 신병으로 너무 고생을 했을 때 여기서 커, 그, 그, 그런 기획을 했었잖아요.
네, 네, 맞아요.
프로그램. 그 뭐, 뭐 신테스트 하는 프로그램을 기획을 하셨어가지고 제가 그때 일반인일 때 시청자의 입장에서 이렇게 응모를 했지.
네. 음. 이제 무료점사 구독, 구독자.
예, 약간 그런 거. 어, 예, 예, 그런 거, 그런 거 해서 거기에 제가 당첨이 됐잖아요.
<laughs> 음.
그래가지고 언제까지 오세요. 촬영을 하겠습니다. 해서 갔잖아요. 근데 그때 이제 한 일곱 명 오셨었나? 그때 일곱, 여섯 명인가 일곱 명인가 오셨었잖아요.
여섯 명,
그 중에서 저만 신이다.
음.
그렇게 돼가지고 테스트가 안 됐지.
네.
나만 신이니까.
음.
뭐 같이, 같이 해야 되는데 나만 신이다. 이렇게 얘기가 나와서 저만 이제, 어, 하게 됐는데, 그래서 이제 그 프로그램 자체가 그냥 어떻게 흐지부지 없어졌잖아요.
음. 네.
그렇게 되면서 이제 처음에 알게 됐죠, 우리가.
그때 이제 일반인으로 전 처음 뵀었죠.
일대. 음. 그죠?
네.
그때서 일반인 때 영상도 있을 거야. 그때 찍었잖아?
네.
근데 방송은 안 됐어요.
맞습니다.
왜냐면 저 혼자밖에 없어가지고, 경쟁자가 없어가지고. 그래서 아무튼 그래서 그렇게 처음에 인연을 맺었고, 그리고 나서 제가, 저는 무당이 되기 전에 저도 이제 이런, 무당이 돼야 될 사람이니까 관심이 있었으니까 유튜브를 막 봤단 말이지. 그래서 뭐 다른 타 업체들도 많이 봤죠. 근데 타 업체들은 다 이렇게 사, 다 소송 들어오는 거 아닌가 모르겠어. 막 너무 짜고 치는 게 내 눈에 보이는 거야.
음.
아, 이거 대본 갖고 하겠구나. 아, 이건 짜고 치는 거겠구나.
네.
이런 게 너무 눈에 보였거든요. 근데 여러분 정말 내가 제가 맹세하는데 여기 정말 대본도 없어요. 나 진짜 기회가 되면은 내가 이거 바꿔가지고 내가 한번 해보고 싶어. 여기 정말 대본 하나 안 주고 진짜 아무것도 안 하고 그냥 막 혼자서 막 떠들어야 되는데 너무한 거 아니에요?
나도 바꿔서 해볼까요?
<laughs> 괜찮은데? <laughs> 실시간 포차 찍잖아. 실시간 포차 찍으면 그냥 정말로 그냥 이렇게 앉아있잖아? 그러면 갑자기 사례자 들어오셔. 뭐 몇 살이 나이도 안 말해줘. 이름도 말 안 해줘. 그냥 들어와. 그러면 그냥 앉아서 촬영하는데 그냥 그 시작이에요, 진짜. 뭐 사전에 뭐 얘기를 해준다? 일도 없어요. 정말로 없어. 너무 없어서 문제야.
컨셉을 말씀드렸잖아요. 컨셉만.
컨셉 뭐, 아, 이렇게 한다. 니, 내가 신, 주모가 돼서 이렇게 하는 거다라고만 얘기해주고, 그 전에 뭐, 뭐, 말이 오가는 거 하나도 없어요.
네.
그냥 가서 하는 거다? 그러면 이렇게 손님을 보고 내가 그냥 주저주저. 근데 나 생각해보니까 그때는 이름 나이도 안 물어보고 그냥 막 받더라.
음, 맞아요.
그냥 막 떠들은, 그냥 막 얘기하는데 그게 또 맞긴 했는데.
네.
아무튼 이렇게 사전에 정보를 일도 안 주고 하고, 그게 되게 신뢰가 갔어요. 내가 일반인일 때.
가끔, 아, 그, 그날요?
그날 갔는데 내, 나에 대해서 어떻고 저떻고 묻지도 않았고 사연도 없었고 그냥
어, 네. 음. 그러니까 무료점사 왔을 때잖아요.
어, 나는 당연히 속으로 뭐 생각했냐면 분명히 나에 대해서 미리 말을 할, 정보를 받아갈 거고 정보를 가지고 이 선생님들이 내, 내 점을 보겠구나라고 생각을 했는데 정말 일도 말 안, 너무, 그것도 당황스러웠어요.
네.
일반인인데 들어갔는데 갑자기 마이크를 채우고 갑자기 카메라를 들이대고 그냥 말하래. 그거 어떻게? 여기 그런데 그래요. 덕분, 덕분이. 그래서 내가 그때 보면서 아, 여기 되게 정직하게 하는구나.
<laughs>
좋게 얘기하면 정직한 거고 나쁘게 얘기하면 준비가 일도 없는 거지. 그래서 그냥, 그냥 닥치면 해요. 그래서 실시간도 마찬가지고 뭐 어떤 컨텐츠건 간에 사전에 일도 얘기 안 해줍니다. 대본도 없어요. 그래서 그런 게 되게 좀 와닿았고, 네?
너무 생인가요, 선생님? 너무 생인가요, 생?
너무 쌩이야. 날것이야. 그래서, 그래서 여기서 하면 그래도 사기를 치지 않겠구나, 내가. 어, 뭐 대본이 있는 것도 아니고 그렇겠구나, 그런 마음이 들어서 했고, 실제적으로 그리고 덕분티비에 대한 이미지도 덕분티비에 있는 무속인 선생님들은 음, 또 좀 이렇게 좀 그래도 어, 좀 클린하신 분들이다, 이런 이미지도 좀 있는 것 같고, 잘하셨어요?
음, 음, 네. 음, 음, 음.
음, 그래서 그런 것도 있고, 그래서 좀 마음에 많이 갔고, 그리고 가장 크게 덕분티비로 오게 된 이유는 뭐 덕순 피디님 너무 마음에 들어가지고.
아, 진짜로요?
네. 그 처, 처음에 그때 그 제가 막 뭐라 했을 때 <laughs> 제가 뭐라 했거든요.
오, 네.
말이 되냐, 나밖에 없는 게 말이 되냐. 그래서 뭐라 했는데 그때도 되게 어.
사실 전화로 진짜 이거 방송에도 한번 담아보고 싶은데, <laughs> 진짜 출근하는 날 차가 출근하는데 막 한 시간 막 십 분, 한 시간 이십 분 걸리거든요.
네.
원래 차 안 막히면 이십 분, 삼십 분이면 가는 거리를 두 배 이상 걸려서 가고 있는데 아침에 선생님께 연락이 왔어요.
네. <laughs>
연락이 와서 그 영상을 뭐 내려달라, 이거 안 된다, 올리지 말아라, 막 저한테 아침부터 막 저한테 막 엄청 화를 내셨잖아요.
방송을 하지 마라. <laughs> 아니 근데 제 입장에서는 내가 신인지 아닌지 궁금해서 간 게 아니잖아.
음,
난 이미 알고 있었고. 그래서 테스트 해서 통과하면 굿을 해준다 그랬는데 흐지부지 돼. 근데 사실 그 프로그램 자체가 없어진 거니까 뭐 제가 그래서 따지 좀, 좀 뒤, 그러니까 저 성격이 뒤에서 말하는 거 싫어합니다.
네,
그냥 앞에서 말하고 깔끔하게 또 딱 끝내고 또 다시.
네. 근데 그때 그때 이제 진짜 그때는 이제 막 이렇게 해도 컨트롤을 잘 했던 것 같아요.
<laughs> 아무튼 그런 인연이 있었고, 그래서 이제 신굿 할 때, 어, 저, 저를 이렇게 촬영해달라 제가 요청을 해서 오셔서 하고, 그리고 또 인연이 돼서 유튜브로 찍고, 이렇게 덕분에 오게 된 거죠.
어, 맞아.
음, 덕분티비 좋아요. 네. 구독 눌러주세요. 네, 감사합니다.
이거 선생님 이거 컨텐츠 아닌가요?
<laughs> 감사합니다.